이 정도면 되겠죠? 밥 먹으러 들어갔습니다. <laughs> 자, 보셨죠? 차돌 된장찌개. 아, 제거 벌써 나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맛있겠다. 아, 차돌 된장찌개가 이런 거네. 저는 그냥 고기네. 차돌. 아, 이게 차돌 된장찌개구나. 아, 저는 차돌배기를 생각했어요. 아, 맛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음.
여기가 암만 해도 차돌 된장찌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잘 먹고 왔습니다. 묵은지 김치찌개, 묵은지 김치찌개 맛이 나는 차돌 된장찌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먹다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아, 입술이 막 빨가네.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김치찌개를 먹는 건지 된장찌개를 먹는 건지 한번 생각해도 이상하더라고요. 쭉 보니까 묵은지 김치찌개였습니다. 예, 아무튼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으면 됐죠 뭐. <laughs> 아, 지금 시각이 1시 24분이고요. 아까 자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여기 지금 안성휴게소에서 차 세워놓고 자고 있는데 그 화물복지카드 <clears throat> 만들으라고 한 분이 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잠귀가 좀 밝은 편이라 <laughs> 자다가 <laughs> 깨가지고 아, 왜 자는데 깨우시냐고. 예, 그분 좀 무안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하지만 너무 곤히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카드 만들 상황도 안 되고, 카드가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삼성카드 S-오일하고 GS칼텍스 할인받는 삼성카드, 그리고 신한카드 그것도 S-오일, 그리고 KB카드, 요렇게 세 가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더 만들기도 좀 그렇고 해서 더 이상 화물복지카드는 안 만들고 있고요. 아무튼 잠을 깨서 밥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왔는데, 사무실에는 이제 당착집은 아직 없나 봐요. 없고 야상은 있다고 했어요. 어디서 어디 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상황 봐서 금방 짧은 시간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짐이 있으면 잡아서 움직이고, 아니면 뭐 쉬다가 야상 실으러 가야 되겠죠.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콜을 한번 잡아볼게요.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못 잡으면 바로 야상 실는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안녕! <laughs> 빈차로 복귀했습니다. 아, 비가 갑자기 쏟아지네.
안성휴게소에 있다가 야상은 있다고 그랬었는데 비가 와서 그런지 야상도 없는 것 같아요. 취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게소에서 쉬고 있다가 콜 잠깐 보고 편집도 좀 하고 이렇게 쉬고 있다가 그냥 빈차로 차고지에 복귀했습니다. 오늘 한 발이 하고 끝냈네요. <laughs> 혹시 이따가라도 나오면 연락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뭐 있겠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한 발이를 하고 끝내는 걸로. 내일은 또 휴일인데 내일 또 쉬어야 되잖아요. 어린이날인데. 저는 어린이는 아니지만 어린이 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쉬어야 돼요. <laughs> 아무튼 오늘 날씨가 계속 아침부터 계속 막 오다 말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일을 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모두 잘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 지금 시각이 5시가 넘었어요. 5시 41분입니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내일 어린이날 물론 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거래처에 일이 있으면 해야죠. 저도 쉬다가 일 있다고 연락 오면 바로 가야 돼요. 아이들하고 시간 잘 보내다가요. 여러분들도 어린이날 잘 보내시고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 푹 쉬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제가 어떻게 일을 했는지 볼 수는 없지만 그랬을 거라 믿습니다. 잘 쉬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어설픈 트럭커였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설픈 트럭커입니다. 어린이날인데 잘 쉬시고 계신가요? 일하신다고요? 일하는 분들이 꽤 많네요. 저희 이제 전화가 몇 통 오긴 왔는데 다들 어린이날인데 쉬는 게 아니고 일을 하고 계셨어요. 저만 놀고 있었습니다. <laughs> 푹 쉬고 있었어요. 푹 쉬고 있었는데 배차를 하나 받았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천안에서 칠코 아산 둔포로 가는 블럭, 내일 하차하는 야상이죠.
전방에 왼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어린이와 함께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초코와 함께 일을 하러 갑니다. 네. 잠깐, 네, 블럭을 상차하고 금방 돌아올 거예요. 어차피 내일 하차하는 거기 때문에 느긋한 마음으로, 뭐 멀리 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뭐 운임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일을 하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집에서 뒹굴뒹굴하다 아이들하고 조금 놀아주다가 편한 시간에 지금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우, 오토바이 멋있다. 뭐지? 뭘까요, 제가? 오, 멋있죠? 검은색. 아무것도 안 써있어요. 어디 건지도 모르겠어요. 혼다 건가?
그리고 장난감 아파트 분도 있고 그런 집에 있는 분도 있지만 어린이날 좋고 된다요. 네.
<laughs> 뭐라고 그러는 거야?
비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이 참 좋네요. 어린이날답게 아주 화창하고 바람도 산들산들. 아주 좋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가기 짜리 여러분.
<laughs> 그래서 사람 많은 곳에 가기는 좀 그렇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냥 어떤 파티하고 말이 아니에요. 거짓말 걸려고요. 어떻게 갈까요?
<laughs> 코로나 시대에는 사람 많이 모이는 그런 곳에 가는 게 아닙니다.
거짓말 좀 하세요.
<laughs> 물속에 살아요.
오케이. 날개가 있나요?
네, 있어요.
그럼 물속에 따뜻하나요?
네.
오케이, 알겠다. 네, 마법 누나띠 절대 안 남아 놀래 부모 나이키 맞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내 말 맞지?
네, 와, 신기하네요.
하파도?
아니요.
오케이, 김고 다음에 보자고.
네.
아빠, 장난감 사자.
장난감.
아빠 지금 해글르 거야? 아빠 지금 해글르 거야?
이제 못 떨어졌어?
안 돼!
혼자 못 타, 혼자. 혼자 탈 수 있어?
응.
위험해.
아빠 이거 들어줘야 돼.
옷 다 더러워지겠다. 아, 차가 더러워서. 응.
내가 해줘요.
할 수 있어? 응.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깜짝 놀랐어.
<laughs> 떨어질 뻔.
아무것도 안 만졌지?
응. 아빠 어디다 못해?
응?
빨리 내 라고.
이제 출발할 거야.
아빠 어디다 못해?
이제 어떤 문제 타지? 가자.
어디다 못해? 아빠 어디다 못해? 동물 중에서 제일 빠른 동물도 돼.
동물 중에서 제일 빠른 동물?
응. 또 되고, 동물 중에 또 될 때 공룡도 돼. 물속에 타로 공룡도 되고, 응.
공룡 중에서 제일 센 공룡?
또 말해도 돼. 물속에 타로 공룡도 해도 되고, 땅에 타로 공룡도 해도 돼. 날아가고 공룡도 돼. 어디다 못해? 아빠 내 거라고. 어디다 못해 내 거라 아빠.
이렇게 된다.
응.
아빠는 무슨 띠일까요?
정답! 농기. 나. 빵 농기.
하나.
다음. 힘낸다, 힘. 힘낸다, 힘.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 사람은
응.
이투지 정보는 아니고. 아우, 알겠다.
누구?
바로 나 신규.
아, 뭐야.
알라. 이승기 자고도 알라. 케이크.
힌트?
내가 기억이 났다.
네 글자.
자,
무슨 대왕?
알겠다. 한글 대왕?
한글 대왕? <laughs> 아, 8개씩 나오네. 축을 안 내렸네. 축을 내려야지. 그래서 축을. 자, 바퀴 내려가죠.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상차가 다 끝났습니다. 총 8팔레트하고 낱개 10장이네요. 그러면 전부 몇 장이지? 이게 몇 개씩이지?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20장씩이네요. 20장씩. 그럼 160개, 170장이네요. 170장 한번 볼까요? 송장. 짠! 고강토 대형 170 맞죠? 맞게 잘 실렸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묶기는 좀 그렇고 아대를 대야 되겠죠. 아대를 대서 안전하게 묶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리. <laughs> 안돼.
알겠다.
내려오려고?
어.
저 신발.
아빠, 내가 할게.
아.
자, 3, 2, 1, go!
<laughs> 이거 어떻게 신으려고?
아빠가 하면 되고요.
아빠가?
아, 재밌게.
자.
마스크.
마스크 해야지.
아빠가 또. 아빠가 닫아.
위험해. 조심해서. 뒤로 돌아서. 밑에 거 잡고, 밑에 거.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내가 닫을게.
조심해서. 됐어. <laughs> 먼지, 먼지. 아, 먼지. 아대는 여기 밑에 보면, 적재함 밑에 곳곳에 보면 제가 숨겨놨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응?
어디? 어디? 저거?
응, 저기 아대야.
알래?
응, 아대. 잠깐만 나와봐봐. 만지지 마.
왜?
그냥 그렇게 놓고 찍는 거야. 어디가?
안녕하세요.
얼굴 안 보이지?
얼굴 보이는데?
얼굴 보여?
어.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상차 끝났습니다. 아대를 대고 발을 짱짱하게 잘 묶었어요. 예, 그리고 랩핑이 돼 있어서, 예, 됐습니다. 이 정도면. 얘는 뭐 안 묶어도 되고요. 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가자, 이제 차고지로 가자, 가자.
왜, 아빠?
응?
내가 아빠
응. 응.
곰을
응.
두 개만 좀 해답을 해드려. 어때? 아니야, 키고 나 김이라고 그래. 저쪽에 들려나네, 나도 저쪽에 들려놨네. 자꾸 이 끝에 말이지.
오늘 상차 잘했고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한 <laughs> 블럭 상차 잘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이제 차고지로 이동하고 있고요. 이거는 내일 아침에 내릴 거예요. 오늘 푹 쉬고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알로이 아직도 안 끝났는데.